한 소녀의 거주지를 정기적으로 점검하던 중 경찰은 끔찍한 살인 사건을 발견했습니다. 일기는 모든 죄를 기록하고 피해자에게 가해진 가해자의 잔혹한 행동을 폭로했습니다. 명성이 자자한 교사였지만 바람둥이 남자친구 때문에 심각한 정신적 문제를 겪었습니다. 가혹한 선택은 그녀의 인생을 감옥문 뒤에서 완전히 끝내게 만들었고 남은 인생은 자신의 잘못에 대한 대가를 치르기 위해 존재하게 되었습니다. 이 기이한 이야기의 진실을 파헤치기 위해 저희와 함께 하나하나의 세부 사항을 깊이 탐색해보고 다른 흥미로운 영상을 놓치지 않도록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이 년 삼월 컴브리아의 경찰서는 올 피오나 비얼의 가족으로부터 전화를 받았습니다. 전화를 건 사람은 그녀의 어머니라고 자신을 소개하며 피오나가 있는 곳에 경찰이 방문해 이상이 없는지 확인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그녀는 피오나가 가족 모두에게 하이 보란스 로지, 컴브리아 근처 켄달에서 휴가 중이라고 문자로 알렸다고 전했고 그 메시지는 영원한 이별에 대한 이야기로 가득 차 이상하게 느껴졌다고 했습니다. 최근 딸의 이상한 행동까지 겹쳐 그녀는 안심할 수 없었다. 그녀는 괜찮은지 보러 가고 싶었지만 전염병 상황 때문에 갈 수 없었습니다. 경찰은 피오나가 머물고 있는 숙소에 팀을 파견하여 상황을 확인했습니다. 현장에 도착했을 때 그녀의 정신 상태에는 특별한 이상이 없었고 단지 전염병에 감염되어 건강 상태가 다소 약해져 있었습니다. 피오나는 집안에서 경찰과 문을 사이에 두고 격리되어 있었고 그녀는 자신이 매우 괜찮다고 확언하며 조용하고 평화로운 환경에서 업무에 집중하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경찰은 피오나에게 문제가 없다고 판단하고 가족에게 전화를 걸어 상황을 알리라고 당부했습니다. 그녀가 이상한 메시지를 보냈을 때 가족들이 매우 걱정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 후 경찰은 곧바로 자리를 떠났습니다. 모든 일이 지나갔다고 생각했지만 며칠 후 경찰은 피오나의 가족으로부터 또 한 번 전화를 받았습니다. 이번에는 어머니의 목소리에 다소 당황한 기색이 묻어났습니다. 어머니는 딸이 가족 단체 채팅방에 또다시 이상한 메시지를 보냈다고 말했습니다. 그녀는 모두에게 사과하고 사랑한다고 말했습니다. 가족들이 여러 방법으로 연락을 시도했지만 그녀로부터 아무런 응답이 없었습니다. 팬데믹으로 인해 이동이 제한되어 가족들은 직접 딸을 찾아갈 수 없었고 지금 의지할 수 있는 곳은 경찰뿐이었습니다. 정보를 접수한 경찰은 다시 한번 피오나의 숙소로 향했습니다. 현장에 도착했을 때 여러 번 초인종을 누르고 문을 두드렸지만 아무도 문을 열지 않았습니다.
한 경찰이 집 주변을 돌며 수상한 점이 있는지 살펴보았고 창문을 통해 집안을 들여다보니 피오나의 컴퓨터가 식탁 위에 켜진 채 있었습니다. 그는 즉시 동행 중인 팀장에게 보고했습니다. 현관문이 안에서 잠겨있는 것을 보고 경찰은 피오나가 외출하지 않았으며 아직 집안에 있을 가능성이 크다고 판단했습니다. 팀장은 문을 부수라고 명령했습니다. 내부로 진입한 경찰은 나무문에 욕실에 들어가지 마시오라는 경고문이 붙어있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이 경고문이 너무 눈에 띄었기 때문에 경찰은 집 안 다른 곳을 수색하기 전에 곧바로 그쪽으로 향했습니다. 나무문 손잡이를 잡아보니 안에서 잠겨 있었습니다. 피오나는 보이지 않았고 문이 잠긴 점까지 더해져 경찰은 그녀가 위험에 처했을 가능성을 인지했습니다. 한 경찰이 재빨리 문을 부수고 들어가자 그 안에서 끔찍한 광경이 펼쳐졌습니다. 피오나는 욕조 안에 물에 잠긴 채 누워 있었고 온몸에는 상처가 가득했습니다. 한 여성 경찰이 빠르게 반응하여 수건으로 응급처치를 시도했고 다른 경찰들은 응급구조팀에 연락했습니다. 피오나는 이미 의식을 거의 잃은 상태였습니다. 잠시 후 의료진이 도착하여 그녀를 빠르게 로열 랭커스터 병원으로 이송했습니다. 그동안 경찰은 현장에 남아 숙소를 수색했습니다. 이번 사건이 자살로 꾸민 현장일 수도 있고 피해자 본인이 자해한 것일 수도 있다는 의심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경찰은 사건에서 어떤 가설이나 의심도 놓쳐서는 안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번 수색은 경찰을 훨씬 더 끔찍한 사건으로 이끌게 되었습니다. 피오나의 개인 물품 중 경찰은 그녀가 직접 쓴 충격적인 자백이 담긴 일기장을 발견했습니다. 일기 속에는 살인 계획과 실행 방법이 자세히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일기장을 전부 검토해도 피해자의 이름은 어디에도 언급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일기장은 추가 조사를 위해 경찰서로 이송되었습니다. 경찰은 피오나가 부상당한 사실만을 가족에게 알렸고 일기장에 기록된 내용에 대해서는 아무 언급도 하지 않았습니다. 노샘프턴 경찰은 즉시 사건을 인지하고 수사를 시작했습니다. 중요한 증거물이기 때문에 일기장도 철저히 보관된 채 노샘프턴 경찰서로 옮겨졌습니다. 첫 번째 단계로 경찰은 피오나에 대한 정보와 그녀의 거주지를 조사했습니다. 그녀의 전체 이름은 피오나 비얼이며 오십 세이고 노샘프턴 이스트필드 아카데미에서 존경받는 교사로 알려져 있습니다. 피오나는 마흔두 세의 오랜 연인 니콜라스 빌링햄과 함께 킹슬리의 무어 스트리트에 있는 집에서 살고 있었습니다. 경찰은 아카데미 공식 홈페이지에서 피오나를 전문적이고 침착하며 신뢰할 수 있는 모범으로 칭찬한 게시글도 발견했습니다. 그녀는 오십 세의 나이에 동료 교사들과 학생들 사이에서 헌신적인 교육 활동으로 확고한 명성을 쌓아왔습니다.
하지만 경찰은 비얼이 정신건강법에 따라 심리치료를 받고 있다는 사실도 발견했습니다. 이는 그녀가 심각한 정신적 불안정을 겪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또한 피오나의 일기를 읽은 결과 그녀는 티비에서 보는 것보다 시체를 옮기는 것이 훨씬 어렵다라고 쓴 부분이 있어 경찰은 그녀가 살인사건과 관련이 있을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었습니다. 기본 정보를 어느 정도 파악한 후 경찰은 추가 단서를 찾고 그녀 주변 인물들을 조사하기 위해 피오나의 집 주소로 향했습니다. 가택 수색 영장이 발부되었고 경찰은 문을 부수고 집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집은 상당히 먼지가 쌓여 있고 오랜 시간 청소되지 않은 듯한 모습이었습니다. 경찰은 이 층과 각 방을 나눠 점검했지만 의심스러운 단서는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지하실로 내려간 후에서야 상황이 달라졌습니다. 지하실은 꽤 넓고 습기가 많았으며 사용하지 않는 물건들이 많이 쌓여 있었습니다. 조명 스위치가 불안정해 경찰은 전기 수리공을 기다리는 동안 손전등을 켜고 먼저 수색을 시작했습니다. 통로가 여러 물건들로 막혀 있어 경찰은 넘어지지 않도록 조심해야 했습니다. 잠시 후 조명이 복구되자 지하실 내부가 훨씬 더 명확하게 보였습니다. 갑자기 한 경찰이 집의 한 구석을 손가락으로 가리켰고 거기에는 큰 매트리스가 놓여 있었습니다. 다른 경찰들이 그쪽을 보자 매트리스 한쪽 끝에 피가 번져 있는 자국을 발견하고 충격을 받았습니다. 이때 한 경찰이 현장을 촬영할 것을 제안하고 집 전체를 다시 철저히 수색할 것을 요청했습니다. 벽 모서리나 쓰레기통 안의 물건들까지도 철저히 조사해야 했습니다. 그들이 집의 주요 침실로 돌아왔을 때 침대 옆 벽면이 꽤 큰 천 그림으로 가려져 있는 곳에 주목하게 되었습니다. 경찰은 빠르게 그 천 그림을 제거했고 예상대로 그 벽 일부는 최근에 다시 칠해진 흔적이 있었으며 자세히 보면 붉은 액체 자국이 희미하게 비쳐 보였습니다. 경찰팀장은 본부에 즉시 연락하여 추가 인력을 요청했습니다. 이 집이 사건의 최초 범행 현장일 수 있다는 의심 아래 이 지역 전체를 철저히 수색할 필요가 있다고 판단했습니다. 이후 사 일간 경찰은 이 집의 정원 전체를 발굴했습니다. 하지만 앞마당과 뒷마당 모두에서 수상한 물체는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삼월 십구일 한 경찰은 집 측면의 처마 공간을 아직 조사하지 않았다는 사실을 알아냈습니다. 이 위치는 시야가 제한적이며 앞쪽은 나무 울타리로 막혀 있고 위에는 처마가 덮여 있어 이 층에서 보면 거의 보이지 않는 장소였습니다.
경찰은 즉시 울타리를 제거하고 땅을 파기 시작했으며 이곳에서 의미 있는 단서를 찾을 수 있기를 기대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곧 발견하게 될 것이 이 끔찍한 사건을 해결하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하게 될 줄은 몰랐습니다. 해당 구역은 콘크리트가 부어져 있었기 때문에 경찰은 땅을 깊게 파내기 위해 많은 시간을 들여야 했습니다. 그들은 콘크리트 아래에 바람막이 천들이 깔려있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그 바람막이 천을 모두 제거하자 하나의 나무 상자가 발견되었는데 그것은 고르지 않게 이어 붙인 나무 조각들로 만들어진 관처럼 보였습니다. 이 나무관을 끌어올린 후 열었을 때 안에 있던 부패 중인 시신을 보고 모든 사람들이 충격에 빠졌습니다. 경찰은 즉시 본부에 연락하여 피오나의 집 부근에서 시신이 발견되었다고 보고했고 이로 인해 그녀는 살인과 사체 유기 사건의 주요 용의자가 되었습니다. 경찰은 즉시 희생자의 신원을 확인했고 그는 피오나 비얼의 마흔두 세 연인이자 건설 노동자인 니콜라스 빌링햄임을 밝혀냈습니다. 그의 가족과 친구들을 신문한 결과 니콜라스는 몇 달 동안 연락이 끊겼으며 아무도 그와 연락할 수 없었다고 말했습니다. 같은 건설 현장에서 일하는 동료는 그를 마지막으로 본 것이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일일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날 니콜라스는 평소처럼 출근했으며 특별한 이상 행동은 없었다고 합니다. 다른 동료들도 이 사실을 확인해 주었습니다. 그의 절친은 니콜라스가 사라진 기간 동안 가족과 친구들이 끊임없이 전화하고 메시지를 보냈지만 전혀 응답이 없었다고 밝혔습니다. 그들이 피오나에게 물었을 때 그녀는 니콜라스가 다른 여자와 떠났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삼십일 니콜라스의 어머니 이본 발렌타인은 아들의 전화번호로부터 문자를 받았습니다. 그 문자에서 그는 자신이 페이라는 여자와 함께 에식스로 이사해 새로운 삶을 시작했으며 모든 것이 잠잠해지면 다시 연락하겠다고 적었습니다. 니콜라스는 친구들 사이에서 자동차를 좋아하고 직장에서 여성들을 자주 유혹하는 사람으로 알려졌지만 친구들은 그것이 단순한 농담일 뿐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그는 피오나와 십칠 년간 연애 관계를 유지해왔습니다. 비록 나이 차이가 컸고 일반 커플처럼 가끔씩 다툼도 있었지만 피오나는 대체로 니콜라스를 이해하고 받아들이며 다툼이 커지지 않도록 조심했다고 합니다. 경찰은 피오나의 동료들과 친구들로부터 추가 정보를 수집했습니다. 모두가 두 사람의 연애 관계를 알고 있었지만 한 가지 차이점이 경찰의 주의를 끌었습니다. 피오나의 여러 동료는 니콜라스를 바람둥이라고 묘사했습니다.
그는 잘생기고 매력적인 외모 덕분에 연인 몰래 외도를 자주 했다고 합니다. 그는 도박에도 중독되어 있었으며 피오나는 종종 그의 도박 빚을 대신 갚아야 했습니다. 그녀는 열심히 일하고 그는 매번 도박에서 지고 나면 도움을 구했습니다. 피오나의 언니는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팔 일 피오나가 언니에게 문자로 둘이 헤어졌다고 알렸다고 말했습니다. 그녀는 그 이유가 니콜라스의 외도 때문이라고 확신했습니다. 그의 과거를 고려하면 이는 타당한 설명이었습니다. 피오나가 가장 신뢰하고 자주 속마음을 털어놓던 동료는 외도 문제로 인해 니콜라스와의 관계가 점점 악화되었으며 그로 인해 피오나가 한동안 심리적 압박을 받았다고 말했습니다. 이 커플은 십칠 년 동안 수없이 헤어졌다가 다시 만나기를 반복했으며 모든 문제의 중심에는 니콜라스의 방탕하고 무책임한 성격이 있었습니다. 이천십구 년에 있었던 한 사건에서 니콜라스의 외도 상대 중 한 명이 임신을 하게 되었고 피오나는 이 사실을 알게 된 후 두 사람 사이에 남아있던 신뢰가 거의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주변 사람들은 그들이 헤어지고 각자 새로운 행복을 찾을 것으로 예상했지만 이천이십 년 이월 그들은 노샘프턴의 무어 스트리트에 위치한 새 집으로 이사하며 이것이 관계 회복의 새로운 출발이라고 선언했습니다. 겉으로 보기엔 모든 것이 정상적으로 보였습니다. 피오나는 계속 교사로 일했고 니콜라스는 건설 현장에 다니며 둘의 삶은 점차 안정되어 보였습니다. 피오나를 아는 사람들은 그녀가 연인의 모든 행동을 참으며 한 번도 소리치지 않았다고 말했습니다. 피오나와 니콜라스를 둘러싼 사람들로부터 충분한 정보를 수집한 후 경찰은 그녀의 일기를 다시 들여다보고 분석했습니다. 그와 함께 그녀가 사건의 주요 용의자였기 때문에 경찰팀이 그녀가 입원해 있는 병원에 파견되어 그녀가 도망치지 않도록 감시하고 있었습니다. 일기장에는 한 남성에 대한 모욕과 증오의 말들이 가득했고 그 옆에는 치밀하게 준비된 살해 계획이 있었으며 실행의 각 단계가 일기 속에 상세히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수사관들은 그녀가 또 다른 인격을 만들어 그 인격과 대화를 나눈 흔적도 발견했습니다. 피오나는 그 인격에게 튤립 이십이라는 이름을 붙였고 그것을 대담하고 두려움을 모르며 효과적이고 무자비하다고 묘사했습니다. 이 상상의 인격을 통해 피오나는 자신이 얼마나 어두운 생각을 품고 있었는지 드러냈습니다. 그녀는 정신이 완전히 붕괴되었으며 니콜라스가 자신을 이 지경으로 몰고 갔다고 썼습니다.
일기장의 한 페이지는 글씨가 번져 있었는데 이는 그녀가 울면서 쓴 것으로 보였습니다. 그녀는 니콜라스가 외도를 할 때마다 자신이 모욕과 불평, 비난을 견뎌야 했다고 썼습니다. 일기에는 그녀의 계획에 필요한 도구 목록이 상세히 기재되어 있었고 각각의 도구는 특정한 목적을 위해 선택된 것이었습니다. 행동의 모든 단계가 머릿속과 종이에 모두 정리되어 있었습니다. 일기에 기록된 날짜와 내용을 바탕으로 경찰은 마을 내 여러 상점과 슈퍼마켓을 조사했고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십삼 일 비앤큐 매장의 씨씨티비에 피오나가 오십 리터 유기비료 열 포대와 이십이 점 오 킬로그램 코츠월드 자갈 열 포대, 회색 플라스틱 통을 구매하는 모습이 찍혀 있었습니다. 피오나가 구매한 모든 도구와 물품은 실제 범행에 사용되었고 피해자를 처리하는 데 쓰인 것이었습니다. 이 부인할 수 없는 증거들로 경찰은 그녀가 퇴원하자마자 체포할 준비를 마쳤습니다. 일주일 후 피오나는 건강이 회복되어 병원에서 퇴원했고 즉시 경찰서로 소환되어 조사를 받았습니다. 이 자리에서 피오나는 경찰이 제시한 명백한 증거들을 보고 자신의 죄를 인정했습니다. 일 년 후인 이천이십삼 년 삼월 십삼 일 피오나 비얼에 대한 첫 재판이 노샘프턴 크라운 법원에서 열렸습니다. 이 재판에는 가해자와 피해자의 가족 및 친구들이 모두 참석했습니다. 피오나의 변호인은 그녀가 니콜라스를 살해한 사실을 인정했지만 그녀가 그렇게 행동한 것은 수년 동안 강압을 받아 더 이상 견딜 수 없는 한계에 이르렀기 때문이며 그녀는 그 압박을 더는 견딜 수 없어 그런 일을 저질렀다고 주장했습니다. 변호인은 이것이 계획된 살인이 아닌 우발적 과실치사라고 강조했습니다. 반면 검찰 측은 완전히 다른 이야기를 제시했습니다. 그들은 이 사건이 치밀하게 계획된 임무였으며 피오나의 살인은 지나치게 잔혹했다고 묘사했습니다. 검찰 측은 또한 피오나가 팬데믹 시기의 격리 규정을 이용한 것이 매우 교묘한 행위였다고 강조했으며 그렇게 함으로써 아무런 방해도 받지 않고 시신을 처리하고 흔적을 지울 수 있는 충분한 시간을 확보할 수 있었다고 주장했습니다. 피오나가 경찰서에서 진술한 내용에 따르면 그녀는 코로나십구 격리 규정을 바탕으로 범행을 계획했습니다. 그녀는 만약 양성 판정을 받으면 십 일간 의무적으로 격리되어야 하며 그 기간 동안 누구도 방문할 수 없고 그녀의 부재에 대해 의문을 제기하는 사람도 없으며 가장 중요한 것은 목격자가 전혀 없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습니다.
피오나는 자신의 진술에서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일일 자신과 니콜라스 모두 코로나 양성 판정을 받았다고 근무 중인 학교의 교장에게 알렸다고 말했습니다. 이것은 피오나의 범행에 대한 완벽한 알리바이를 만들기 위한 이유가 되었습니다. 그날 피오나는 집에 머물며 자신의 계획을 준비했고 니콜라스는 평소처럼 출근했습니다. 그날 이 사람들이 그를 마지막으로 본 날이었습니다. 저녁이 되어 니콜라스가 집에 돌아왔을 때 피오나는 평소와는 다르게 보였고 부부 관계를 하자며 그를 침대로 유인했지만 대신 그를 잔인하게 공격하여 사망하게 했습니다. 법원은 일기장을 검토한 결과 사건 당시 니콜라스가 침대에 케이블로 묶여 있었던 것으로 거의 확신했습니다. 피오나 또한 이 계획을 이전부터 여러 차례 고민해왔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뜻밖의 일이 벌어졌습니다. 피오나와 니콜라스의 관계에서 학대를 목격했다고 증언했던 주요 변호 측 증인은 가해자의 모든 행동이 정신적 장애에 의해 조종되었다고 진술했습니다. 판사는 이에 동의하지 않았으며 이것이 재판의 공정성을 해친다고 판단하여 그날 열린 전체 재판을 기각하기로 결정했습니다. 피오나는 새로운 재판이 열릴 때까지 교도소에 구금되어 있었으며 이 기간 동안 그녀는 이전의 자백을 계속해서 부인했습니다. 그녀는 일기장이 자신의 죄를 입증하기에 충분한 증거가 아니라고 주장했습니다. 피오나의 가족도 여러 차례 법원에 탄원서를 제출하고 그녀의 건강진단서를 제출했습니다. 그 서류에는 피오나가 한동안 우울증을 앓았으며 그것이 그녀의 삶과 직장, 일상생활에 큰 영향을 미쳤다고 적혀 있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행동에서 그녀는 자신을 통제하지 못했다고 주장했습니다. 경찰과 검찰은 이 사건을 끝까지 추적하며 피오나를 변호하는 모든 주장을 부인했습니다. 그들은 피오나가 니콜라스를 살해한 후에도 평소처럼 교사로 일했고 심지어 연인이 다른 여자와 도망쳤다는 이야기를 지어내어 동료들에게 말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이천이십이 년 크리스마스 날 연인의 시신을 완전히 처리한 뒤 피오나는 니콜라스의 어머니 이본을 무어 스트리트에 있는 그들의 집으로 초대했고 거실에서 와인을 함께 마시자고 했습니다. 그들은 저녁 내내 이야기를 나누었지만 이본은 자신이 아들의 시신과 불과 몇 걸음 거리밖에 떨어져 있지 않았다는 사실을 상상도 하지 못했습니다. 이것은 명백히 알리바이를 만들기 위한 계획적인 행동이었습니다. 검찰 측 휴 데이비스는 피오나의 행동을 자기 통제, 속임수, 범죄 은폐에 대한 연습이라 표현하며 그녀는 범행 이후에도 평소처럼 일하고 개인적인 삶을 이어갔다고 말했습니다. 간단하고 명확하게 말하자면 불행한 연애 관계에 있었더라도 그녀에게는 누구의 생명을 빼앗을 권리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피오나는 가장 극단적인 방법을 선택했고 오직 그렇게 해야만 자신이 미래를 되찾을 수 있다고 여겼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오월 삼십 일 피오나의 죄에 대한 최종 판결을 내리기 위한 새로운 재판이 열렸습니다. 재판 도중 그녀는 갑작스럽게 자백을 바꾸었고 이전에는 무죄를 주장했지만 이번에는 니콜라스 빌링햄을 고의로 살해했다고 인정했습니다. 그녀는 이후 니콜라스를 살해한 당시의 상황을 자세히 묘사했고 이를 들은 그의 가족들은 피오나의 잔혹함을 견디지 못했습니다. 가장 마음 아파한 사람은 니콜라스의 어머니였습니다. 그녀는 피오나의 범죄에 대한 성명서를 작성했고 그 내용은 검찰 휴 데이비스가 낭독했으며 피오나를 향한 그녀의 비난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녀는 피오나가 니콜라스에게 저지른 일들을 평생 반성하길 바랐고 아들을 살해한 고통과 고뇌를 반드시 느끼길 원했습니다. 그녀는 피오나가 자신의 아들을 마치 쓰레기 봉투처럼 집 정원에 묻어버렸다고 질책했습니다. 그녀는 피오나가 법의 심판은 물론 하나님의 형벌까지 영원히 받기를 기도했으며 그녀가 본질적으로 완전히 악한 사람이라고 말했습니다. 자신의 진심을 모두 털어놓은 후 이본은 아들의 사진을 껴안고 오열했습니다. 재판에 참석한 모든 사람들은 그녀에게 깊은 연민을 느꼈습니다. 마침내 판사는 피오나 비얼에게 최소 이십 년 복역 후 가석방 심사를 받을 수 있는 종신형을 선고했습니다. 평범했던 초등학교 교사는 이제 자신의 기만과 범죄에 대한 결과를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피오나 비얼 사건은 많은 사람들에게 상반된 두 얼굴을 보여주었습니다. 헌신적인 초등학교 교사이자 튤립 이십이라는 이름으로 계획적인 살인을 저지른 살인자였습니다. 그녀의 일기장은 수년간의 배신과 감정적 학대 속에 갇히고 무너졌던 한 여성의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동시에 그 글들은 세계적 팬데믹을 은폐 도구로 삼아 치밀하게 준비된 복수를 보여주었습니다. 이 사건은 겉모습이 얼마나 사람을 속일 수 있는지를 강조했습니다. 존경받는 교사가 어두운 본성을 숨기고 있었으며 코로나 격리 기간은 범죄를 숨길 수 있는 완벽한 핑계가 되었고 평범한 정원은 수개월 동안 어두운 비밀을 품고 있었습니다. 결국 피오나가 컴브리아로 가져갔던 수첩에 기록된 자백이 니콜라스 빌링햄의 실종에 대한 진실을 드러냈고 그의 가족에게 정당한 해답을 안겨주었습니다. 여러분은 이 사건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아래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